부처님의 복덕이 왜 허공과 똑같을까요? 허공은 어떤 모습인가요? 부처님의 복덕은 가이 없고 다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처님께서는 다생겁 동안에 중생을 교화할 때에 부처님은 집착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또한 보답을 바라는 마음도 없었습니다. 일체 구하는 마음도 증득할 것도 없었습니다. 우리는 불보살님을 따라서 배우는 겁니다. 제불보살은 하루 종일 중생구제를 하면서 중생상을 보지 않습니다. 복덕은 어떤 모습일까요? 성품을 공양하는 겁니다. 복덕의 성품입니다. 복덕의 성품은 허공과 같습니다. 여래의 복덕도 허공과 같습니다. 말법시대의 부처님의 제자들은 바로 부처님 복덕의 백호상광 가운데에 한가지 상을 우리 말법시대 제자들이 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모두 부처님의 복덕으로 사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도 인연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연기법을 이야기합니다. 인연이 없으면 얻지 못합니다. 세간의 복을 어떻게 부처님의 복덕과 비교하겠습니까? 부처님의 무량한 복덕상 가운데 한가지 복덕도 세간의 재복이나 지위 권세가 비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무상한 것입니다. 그것은 생멸법에 속한 것입니다. 부처님의 복덕은 불생멸법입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몽참스님.